하이엔드 게이머분들 혹은 gaming gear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내용에 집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디세이 G8은 4K OLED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과 더불어 정밀한 색 표현력을 제공합니다. DCI P3 99%의 색재현율을 지녔으며 색감은 사실적이며 명암비가 높아 진득한 색채를 표현합니다. 디자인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백라이트가 없어 상당히 슬림한 외형이기도 합니다. 패널은 양자점을 결합한 기술이며 보다 더 밝고 정확한 색 표현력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gaming 지원도 탁월한데요. 240Hz 주사율, 0.03 micro second의 응답 속도로 매끄럽고 빠른 화면 전환이 가능한 특징을 지닙니다. OLED glare free 적용으로 빛 반사를 줄인 지점 역시 화질에 기여하는 부분이 크다고 보이고요. Non-glare IPS 패널과 비교 시 색감적인 부분은 논외로 빛 반사 차이가 꽤 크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명암비의 경우 무한대급의 사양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색감과 더불어 디테일 표현력이 매우 좋습니다. 블랙 계조 및 밝기 또한 차이가 큰데 IPS 패널의 경우 대중적 선호도가 높고 화질 역시 나쁜 건 아니지만 OLED 디스플레이와 비교한다면 깊이감과 디테일 측면에서 저조하다고 느껴지네요. 무엇보다 오디세이 G8은 OLED 특징상 필요한 밝기로 스스로 발광을 하기 때문에 LED 백라이트와는 달리 비샘 현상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패널 보호 관련하여 고정적인 위치에 자리한 로고의 밝기를 조절하여 번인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이 탑재되었고요. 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진동형 heat pipe를 모니터에 적용한 부분이 눈에 띕니다. 이는 번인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고안된 기술로 냉각수를 적절히 기화, 액화시키는 dynamic cooling 시스템입니다. 기존 흑연 시트 방식보다 5배의 효과적인 열 분산이 가능한 번인 방지 기술로 보실 수 있겠네요. 기본적인 색감 모드의 HDR 10 플러스가 적용되어 밝은 영역은 밝게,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처리하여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마찬가지의 화질을 구현합니다. 모니터 좌우에는 10W 스피커가 각각 탑재되었으며 AI가 오디오를 증폭시켜주는 AV, A Pro 기술로 배경소음을 분석 후 고도화된 오디오 처리로 음성을 향상시켜주게 됩니다. 영화나 드라마, 게임의 대화를 보다 더 명확하게 들을 수 있는 기능이죠. 게임 모드는 크게 RPG, RTS, 스포츠, 그리고 FPS 모드를 제공합니다. 모드에 따라 색감이 조금씩 변화를 가지게 되며 장르에 따라 응답 속도 등이 적절히 적용됩니다. FPS 모드에서는 빠른 응답 속도와 사실적인 색감을 나타내는데요. 그리고 캐릭터의 상황에 따라 총구의 조준선이 일시적으로 표시되지 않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조준선 항시 표시 기능을 적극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어두운 배경에 숨어있는 적을 찾기 위해 black equalizer로 배경을 밝혀 플레이하는 것 역시 유용합니다. G-Sync 및 FreeSync Premium Pro와 같은 수직 동기화는 순간적인 이미지 깨짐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활용해 봄직한데요.
다만 게임 프레임을 어느 정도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프레임 방어가 안되는 고사양 게임보다는 중급 이하 게임에서 쓰임새가 높다고 보입니다. 순간적으로 수직 동기가 틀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게임 내 빠른 화면 전환을 요구하는 FPS 장르라면 FreeSync Premium Pro 적용으로 화질에 대한 적절한 보완이 되리라 예상되네요. 삼성 오디세이 G8은 단순 모니터로서 그리고 gaming 지원에 스마트 TV의 주요 기능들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OTT 플랫폼을 감상할 수 있으며 여타 국내 TV 플랫폼의 경우 삼성 스마트 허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 TV의 주요 기능이 그대로 적용이 되었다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넷플릭스와 같은 디지털 권한 관리 콘텐츠에서는 화질 개선 기능이 작동되는 점 언급드려봅니다. 4K upsampling의 경우 SDR급 화질에서 큰 효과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별도의 콘솔 게임기나 PC가 없더라도 삼성 게이밍 허브를 통하여 스팀이나 에픽 게임즈, 블리자드, 엑스박스, 지포스 나우 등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스트리밍이기 때문에 대기열이 존재하고 일부 in-game은 full HD 60Hz급 사양으로 플레이가 되고요. 그리고 인터넷 회선에 따라 약간의 stuttering과 같은 현상도 존재하겠네요. 그렇긴 하나 모니터 단일 구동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꽤 긍정적인 포인트로 생각됩니다. 그 밖에 삼성 프리미엄 제품들에서 볼 수 있는 덱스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연결 후 PC처럼 활용할 수도 있겠고요. 스마트폰 미러링이나 피트니스 앱, SmartThings 연동 관리로 다채로운 앱 활용 역시 가능합니다. 삼성 오디세이 G8은 32인치 4K OLED 모니터이자 스마트 TV로 책상에서 작업, 게임, 동영상 감상을 올인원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지점에서 메리트가 있다는 소감입니다. QD-OLED glare free로 빛 반사를 줄여 몰입도 향상과 뛰어난 심도 표현, 그리고 OLED 다운 명암비로 블랙 레벨 표현력 역시 발군이기도 하죠. 240Hz, 0.03 micro second의 응답 속도의 gaming 지원 역시 끝판왕급 사양으로 볼 수 있겠죠. 대체로 화질적인 측면에서 모니터의 본질적인 부분을 잘 어필하지 않았나 생각되는 소감이고요. 하이엔드 gaming과 더불어 스마트 기능들을 두루 활용해보시길 바라신다면 여러모로 고려해 봄직한 4K 스마트 gaming 모니터가 아닐까 합니다.